안녕하세요. 색종이로 귀여운 코알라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2장 필요합니다. 노란색 코알라 만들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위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오른쪽 위에 가장자리 선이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볼 거예요. 이때 색종이를 살짝 들어 뒤에 접혔던 색종이 앞으로 빼내주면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색종이 살짝 들어 뒤에 있는 색종이 앞으로 빼내준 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앞쪽에 접힌 색종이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줄게요. 가운데 선 아래쪽 부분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의 모서리 접어내립니다. 뒤집어주면 코알라 얼굴 완성이에요. 코알라 몸통 만들게요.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대문 접기 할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펼칩니다. 다시 대문 접기 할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앞에 있는 색종이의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나머지 모두 같은 방법이에요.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아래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모서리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줄게요. 방금 접은 세모들 모두 펼쳐주세요. 색종이 위에 있는 거 살짝 들어주세요. 안쪽으로 보이는 이 비스듬한 선을 꼬집듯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날개가 나와요. 그 날개 그대로 위쪽으로 보내줍니다. 반대쪽도 색종이 살짝 들어주세요. 이 비스듬한 선을 꼬집듯이 잡아줍니다. 그리고 색종이를 양쪽으로 당겨내주세요. 날개가 나왔어요. 이 날개를 아래쪽으로 보내줄게요. 오른쪽 위에 있는 날개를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왼쪽 위에 있는 날개도 아래쪽으로 내릴게요. 뒤집어주세요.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조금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코알라의 발이 될 거예요. 반대쪽도 방금 접은 것과 비슷한 크기로 접어줍니다. 아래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바로 위에 접힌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방금 접은 색종이 선에 맞추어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위쪽에 있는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위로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위로 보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양쪽 옆 모서리를 비스듬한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비스듬하게 조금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오른쪽 옆에 뾰족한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쏙 들어간 모서리에서 살짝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쏙 들어간 모서리부터 살짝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비스듬한 선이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그러면 몸통 완성이에요. 연결해 볼게요. 코알라 얼굴을 펼쳐주세요. 아래쪽에 풀칠하고 위쪽에도 풀칠해줍니다. 그리고 몸통을 사이에 껴 넣어주면서 붙여줍니다. 색종이와 사인펜 색연필을 이용해 귀엽게 얼굴을 꾸며주면 코알라 완성입니다.